내가 웬일이야? 뜯어줄게. 아이고, 뜯어줄게. 응? 손발, 손발. 옹가리가, 옹가리가. 뜯어줄게. 뜯어줄게. 장갑 줘.
손 아프죠?
응.
쭉 가봐.
또 두 번째.
되게 잘하네. 선수 같은데?
<laughs> 나는 다 하자.
좀 더 떨어져, 떨어져.
나는 다 잘해.
됐어요?
일단 거기 안 맞지, 여보?
응.
지금.
한쪽만 맞춰야 될 것 같아, 우선은.
아, 그럼 거기 맞춰.
아니지, 나는 망치가 없으니까 당신이 맞춰야지.
그래, 내가 그래서 거기 맞췄다고 내가. 그래서 그걸 지금 안으로 넣자는 얘기잖아.
그래야지. 자, 이렇게
아, 그거를 잘 써. 그지? 잠깐만. 그거 잘해야 돼. 아니면 있지? 응.
삐뚤러져. 된 것 같은데?
그 정도지?
응.
응. 그 지금 몇 개 잘라야 되는 거지, 그거를?
하나, 둘, 셋. 하여튼 요거 개수대로 다 잘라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응. 지금 그 몇 개 사왔지, 우리가?
두 가닥.
두 가닥이지?
3m 60짜리 두 가닥.
3m 60 두 가닥.
해보자고 일단.
알았어. 맞춰봐.
오, 좋아, 좋아.
알았어?
정확해.
그러면 지금 그 상태로 몇 개 자르면 되는 거야?
요 상태로 나무 길이대로 하자고.
어.
요게 몇 센치인지 줄자로 재봐야 알겠지?
근데 내 생각에는 그대로 지금 요 교육도 잘라진 얘기잖아, 그지? 그래, 한번 재봐, 얼마나 나와.
요거 64.
어. 64?
응. 그러면 5개 나오네.
5개 정도.
얘는 왜 와 있어, 여기? 아유. 자, 여기 가만히 있지, 그지?
어.
이게 지입자가 되니까.
이거. 이게 새로 자른 거다. 딱 맞네.
오케이, 어, 됐어.
망고, 망고, 감독하러 왔어?
그 다음. 그지?
응. 가운데다가 딱. 응. 응. 좋았어. 이 정도에?
어.
그러면 간격을 몇 센치로 정해야 돼? 나중에 다리도 넣을 걸 생각해야지.
다리.
다리를 몇 개를 넣어야 돼?
다리. 하나, 둘, 셋, 네 개 넣어야 될까, 나?
우리가 4개라고 생각하고 사온 건데.
어.
두 칸 건너서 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왜? 잠깐만 표시 좀 해보고요.
그렇지. 응.
그리고 가운데를 하나 박아주고 다리를 여기다가
응. 응. 다리, 다리, 다리.
여기다가 여기다가 조금 길다고?
다리. 응. 응.
직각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아, 다리가 어쩔 수 없어. 아니, 아니, 안 그리고 삐뚤어지만 있지, 우리가 저기 치면 되니까.
여기를 먼저 잘라야 돼. 오, <laughs> 거의 기계인데. <laughs>
그것도 어때? 쓸 수 있으니까 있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걸, 아니, 이걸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아, 이렇게 받아줘야 된다.
아니 이렇게 해야지.
어, 보기 좋아. 몇 개 잘라야 된다고?
몇 개 안 돼. <laughs> 8개.
8개밖에 안 돼?
예.
어.
제법 반듯하게 자른 것 같아. 이거 봐.
아니야, 삐뚤어 나갔어요. 그래서 벌써.
아, 그래?
어. 총 몇 개야?
8개, 다리 8개 만들기로 했잖아요.
8개? 아, 근데 기계 없이 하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다, 그지?
아, 보통 일이 아니야.
옛날에는 어떻게 집 짓고 했을까?
어. 이 돈 좀 운반해야지.
응. 그래도 어유, 당신 대단하다. 이거를 8개를 다 잘랐어.
아휴, 당신이 도와주니까 하는 거지.
일단 옮겨 놓을게요.
응, 가.
이겼어?
될 수 있어? 잠깐만. 들어봐. 빨리 가, 빨리 가. 걸쳐, 걸쳐.
아, 근데 이게 떨어지네. 자, 들어가봐. 자, 저, 아니, 난 봤어.
같이 밀어, 같이. 아유, 힘들어 죽겠네. <laughs> 아유, 근데 왜 비까지 와?
아, 근데 참 이거 우리가 봐도 잘 만드네.
그치?
이게 다리만 끼운다잖아. 근데 이거 운반하려면 힘드네.
다리까지 붙으면 더 무겁겠지.
글쎄 말이야.
개들은 땅바닥에만 있는 줄 알았잖아요.
그렇지.
아유.
그래서 아마 이제 이 방송 보신 분들은 그럴 것 같아. 야, 저 개평상 만들어주는데 우린 항상 저 망고하고 별이가 거기 올라와서 자고 거기서 장난치고 놀고 그러잖아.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사람만 평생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동물, 개도 이렇게 평생을 좋아한다는 거 이분 알았기 때문에 우리한테 이렇게 <laughs> 만들어주는 거 아니야. 어이구, 6시가 다 되네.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야.
어? 전혀 관계없어.
이쪽으로.
잠시만 말씀.
아이고. 아이고. 이게 아까 최선이라고 안 했어?
맞아. 아.
안 돼. 여보, 여기 와봐. <laughs> 여기 앉아봐. 우와.
별이 올라와. 어휴.
우와. 별이야, 올라올 수 있겠어? 별이야? 별이 못 올라오나 봐.
아니.
별이야.
저기.
우리도 이렇게 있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좋아.
<laughs> 우리가 앉아도 있지 흔들거리지도 않아.
뭉게 일로 와.
응?
왜 그 사이에 나갔어, 뭉게야.
여보, 당신 진짜 고생했다.
그 사이에 왜 나갔어, 뭉게야.
<laughs> 별이야, 이리 와.
아유. 이렇게 쭉 나가면 되는 거야.
별이야.
아이고.
별이야. 이 좋아, 이 좋아, 이 좋아. 뭉게, 뭉게 이리 와. 뭉게 어디 가려고 그래.
같이 놀아봐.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유, 이제 밤 됐어. 야, 니네 집에도 불 들어온 것 봐. 아유, 내일 여기 물 청소 좀 해주면 되겠어요, 그죠?
그래. 아, 진짜 고생했어요.
아, 당신 진짜 고생했어. 좋다, 근데 너무 좋다.
아, <laughs>
오, 되게 단단해.
응.
어우, 끄떡도 없다, 그지?
그치, 없지.
흔들거리지도 않아.
응. 대단하다, 대단해.
여보, 우리는 우리가 평상 만들 줄은 몰랐어.
어, 대단하다, 대단해.
그치? 어?
응.
근데 마음이 있으면 하는 거야, 그지?
그럼, 이게 좀 봐봐요. 아,
단단하다. 우리가 3m 60짜리 평상을 만들었어. 대단해요.
내가 봐도, 내가 봐도 흐뭇하네.
<laughs> 몇 시간 만드는 거야? 4시간?
지금.
별, 이제 엄마도 잔다. 뭉게별도 오늘 자. 좋지? 내일 또 만나, 알겠지? 아, 알겠지? 아, 아유, 착해. 뭉게, 이뻐, 이뻐, 별, 이뻐, 이뻐. 아유, 됐어, 됐어. 간다, 엄마는.